그럼 장사 시작할까?
어, 그래. 근데 나 잠깐만.
어? 왜?
며칠 전에 그 일 말이야. 우리 실수였던 거 맞지?
뭐? 실수? 실수였다고? 나한테 마음이 있었던 게 아니고? 하, 뭐, 다행이네, 다행이야. 그럼 당연히 실수지, 실수. 그놈의 술이 웬수지 뭐. 그냥 없던 일로 하자. 없던 일로.
없던 일로 하자고? 그럼 나한테 관심이 있던 게 아니라 이거네? 잘 됐네, 잘 됐어.
그래. 없던 일로 하지 뭐.
그래, 그러자. 그럼 장사나 시작해볼까?
그러지 뭐.
뭐? 실수였다고? 하, 그게 실수였다고 하면 끝날 일이야? 하여간 책임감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놈 진짜.
뭐? 그냥 없던 일로 하자고? 아니, 그런다고 있던 일이 없던 일이 된 거야? 하여간 세상 참 쉽게 산다, 쉽게 살아.
이게 뭐야? 야, 국기봉, 이거 네가 한 거지? 그치?
뭐가?
소금통에 후추가 들어가 있잖아.
그래? 미안. 내가 실수했나 보네.
뭐? 실수? 실수라고? 넌 어떻게 된 애가 매사가 그렇게 실수냐?
이번에 처음 그런 거거든? 아, 그리고 원래 주방 쪽은 누나 담당이잖아.
주방이랑 접대 담당을 나눴던 건 장사가 안 됐을 때 얘기지. 그건 그냥 없던 일로 해, 없던 일로.
뭐? 없던 일? 없던 일로 하자고? 누나 뭐든 없던 일로 하면 문제가 해결된다고 생각해?
뭐? 이게 왜 시비야? 됐다. 말을 말자, 말을 말아.
나도 원하던 바거든?